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단디 지켜 이재명. 이재명 말모이. 투표를 포기하면 기득권자의 편이 되는 겁니다. 투표를 포기하는 것은 현재의 기득권을 그대로 용인하고 도와주는 것입니다. 변화를 바란다면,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가길 바란다면 나와서 행동하고 투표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유월 삼일은 압도적인 심판의 날입니다. 우리는 한 표라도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. 우리가 지면 대한민국이 지는 것입니다. 정의가 지는 것입니다. 대한민국의 헌법이 지는 것입니다. 결코 져서는 안 됩니다. 한 표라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은 이재명.